폐기물 불법 투기와 악취 등 지난 1년간 도민들이 제기한 환경 민원이 무려 6천 건이 넘습니다. 공무원들이 제때 제대로 감시는 한 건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전라북도가 감사를 했더니 정말 이래도 되는 걸까 싶을 만큼 공무원들의 어이없는 업무 처리가 적지 않았습니다. 집중 취재 하원호 기자입니다.
군산의 한 농촌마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불법 폐기물이 가득 쌓여있던 이곳은 군산시 소유 땅입니다. A씨는 지난 2006년 밭농사를 짓겠다며 군산시 땅을 빌려놓고 고물상을 차렸습니다. A씨는 다시 B씨에게, B씨는 다시 C씨에게 임대 계약을 맺고 땅을 빌려줬는데 C씨는 698톤의 폐기물을 무단 투기했습니다.
여기다 CCTV가 설치했었는데요. 뭐 여기 시에서 와갖고 설치해 놓은 부에 야밤에 슬그머니 와갖고 버리고 가는데 아 전화를 하니까 뭐 통화가 돼야 말이야. 다 혼나야 돼요. 시청 사람들.
시 땅을 빌려 폐기물 처리장으로 쓴 것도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내준 것도 모두 불법이었지만 땅 주인인 군산시는 무려 10년이 지나도록 이 같은 사실을 몰랐습니다. 폐기물을 치우는데 군산시는 1억 6천만 원의 세금을 썼습니다. 빌려준 땅에 불법 폐기물이 쌓인 걸 몰랐던 것도 모자라 폐기물 처리 비용까지 떠안은 셈입니다.
이제 갱신을 할 당시에 이제 현장을 한번 이제 나가서 확인을 해봤어야 되는데 미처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몰랐던 것 같아요.
폐그물로 재활용 플라스틱 원료를 만드는 공장입니다. 이 업체에 허용된 폐기물 보관량은 1,640톤이지만 무려 4배가 넘는 6천여 톤이 산더미처럼 쌓인 채 방치돼 있습니다. 업체가 경영난을 겪으면서 처리시설 가동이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이곳에 방치돼 있는 폐기물의 양은 6,467톤에 이릅니다. 행정대집행을 통해 치우는 비용만 10억 원이 들어갑니다. 폐기물 처리 이행 보증조차 해지된 상태였지만 남원시는 새로 공장을 인수한 업체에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 미흡하게 한 부분은 있는데요. 9월 말까지 잘 치울 수 있도록 또 사업주의 의지가 명백하니까 일단 지켜보고 감시하고 있습니다.
더 황당한 사례도 있습니다. 남원의 이 농촌마을 주민들은 1km 거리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과 돼지 축사에서 발생한 악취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남원시는 이렇게 악취 민원이 많은 7곳에 악취 시료를 자동으로 채취하는 장치를 설치했습니다. 2억 1천만 원의 예산을 썼습니다. 자동 채취 장치는 악취가 가장 높을 것으로 판단되는 부지 경계선과 배출구에 설치하도록 규정돼 있지만 남원시는 황당하게도 7곳 모두 사업장과 멀리 떨어진 마을회관 등에 측정기를 설치했습니다.
제대로 된 측정은커녕 기준치를 넘더라도 업체를 제재할 근거 자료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설치된 장소가 규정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재를 가할 수 있는 게 15%인데 8.5까지는 나오는데 더 이상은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최고 많이 나올 때 8.5. 그러면 그 이하로 나오니까.
남원시는 주민들이 마을에 설치해달라고 요구해 이를 따랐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주민들이 일부 요구한 부분이 있어서.
근데 이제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거기서 데이터가 나온다 하더라도 행정 제재 수단으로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냥 모니터링 데이터로 활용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도내에 쌓여있는 방치 폐기물이 45,900여 톤에 이르고 악취 등 지난해 발생한 환경 민원만 6,500건이 넘습니다. 주민들의 고통은 물론 이를 처리하는 데 막대한 사회적 비용을 쏟아부어야 합니다. 공무원이 현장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최소한의 원칙과 절차를 지키지 않는다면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낼 수 없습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